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으로 살라. 예수를 믿는 사람은 떡으로만 살지 말고 말씀으로 살라, 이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이것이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첫 번째로 우리들에게 주신 최고의 메시지입니다. 최고의 메시지. 예수님도 인간으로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시험을 받습니다. 예. 인간은 누구나 다 마귀에게 유혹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시험을 받습니까? 성경에는 뭐라고 나왔습니까? 오늘 말씀에 4장 1절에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그랬습니다. 여기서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때는 언제죠? 3장 16절과 17절에 나와 있죠. 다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이때를 말한 거예요. 이때. 그때가 바로 세례를 마치고 하늘의 음성이 들릴 때 그것을 누가 들었어요? 마귀가 들었던 거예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 말씀을 마귀가 듣고 깜짝 놀란 거죠. 이게 내 세상인데 아니 하나님의 아들이 왔다고? 사실 3장 17절은 예수님의 정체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정체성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죠. 이것을. 그리고 마귀가 드디어 그곳에 부르르 겁을 내며 떨기 시작합니다. 우리들도 예수 믿고 세례를 받으면 어떻게 되죠? 제일 먼저 마귀에게 시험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들의 정체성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시험을 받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그를 믿는 자는 뭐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자녀를 권세로 받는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들이 자기 조직에서 이탈하면 가만히 두지 않아요. 대부분. 그래서 우리들이 주님을 고백하면 시험이 옵니다. 그리고 유혹이 옵니다. 그 시험을 이겨내야 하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 시험을 이기지 못하는 사람들은 아직도 세상에서 욕구를 채우기에 바쁩니다. 지금도 이게. 그래서 예수님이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신 이유는 뭐죠?
시험을 받으시기 위해서. 그게 아니라 우리들을 괴롭히는 마귀 사탄을 박멸하기 위해서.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이 마귀들에게 받은 첫 번째 시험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무엇이었죠? 예수님께서는 거기에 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마귀가 나타나서 시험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첫 번째 시험이 뭐냐고요? 여러분들 제가 묻는 거예요. 그게 바로 3절에 나와요. 그 답이. 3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이 되게 하라 그랬습니다. 뭐에 대한 시험이죠? 그렇죠. 예. 하나님의 먹는 것에 대한 시험이 아니었다니까요. 네, 배고픔이란 것은 낚싯바늘이고 진짜 시험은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시험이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물질에 대한 시험이 아니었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사람들이 엉터리로 해석해 나가니까 이런 설교를 너무너무 많이 듣는 거라. 이게 materialism이다, 뭐 hedonism이다, 뭐 다. 이게 쓸데없는 많은 것들이 있는데 진짜 성경에서 마귀가 예수를 시험한 것은 하나님의 네가 아들이라면 거기에 답이 딱 나오잖아요. 그렇죠? 이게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증거가 매직을 부리는 겁니까? 솔직히 막 돌이 떡이 되게 하고 이런 거예요. 막 병을 낫게 하고 막 순식간에 무슨 매직을 하고 뭐야, 엄청 논리적인 성경을 해석해 내가면서 돌을 떡으로 만드는 이런 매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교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것들을 많이 하다 보면은 마귀들의 시험에 넘어가서 이단이 되는 거, 이단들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마귀들처럼 재주만 부리려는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솔직히. 이게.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부리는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했죠? 거기에 대해서 딱 이렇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을 떡이 되게 하라 하니까 바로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대답했어요? 기가 막힌 대답을 합니다. 우리 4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할렐루야. 그랬어요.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본문 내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기록되었으되, 그게 참 중요해요. Is written. 기록되었으되, 이게 이게 신명기 8장 1절부터 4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4절 말씀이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꿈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에게 자녀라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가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라는 것이지, 마귀 사탄들은 떡으로 살게 만들어 사람을. 그러니까 마귀 사탄들의 교회는 기복신앙으로 모든 걸 이끌어가요. 다. 그게 아니야, 예수님께서는. 그런데 떡을 먹고 살지 말란 말을 안 했어요. 떡으로만이라고 썼어요, 거기에. 그렇죠? 떡으로만. alone이 붙어가요. On bread alone. 예. 떡도 먹지만은 중요한 것은 말씀이다 이겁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예수님의 정체성이 우리들의 정체성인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뭘로 살아간다고요? 말씀으로 살아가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커스입니다. 이게 인간에게는 영혼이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 주보를 보세요. 두 개의 그림 있는데 육신은 밥을 먹고 살아가고 <laughs> 영혼은 말씀을 먹고 살아간다는 거라 이게. 예? 인간에게는 두 종류가 있다는 거예요. 앞으로 하나님 나라에 태어날 영혼이 있고 이 세상에서 우리가 이 몸을 유지해야 할 육신이 있다는 것이에요. 육신은 어떤 그 영혼을 만들기 위한 틀이야, 틀. 틀. 그 틀에 쫙 무엇인가를 부어놓으면 거기에 쫙 알맹이가 그대로 나오죠. 바나나 본다면 바나나의 껍데기가 있고 그 알 속에는 알맹이가 있어요. 이게 육신은 그 역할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예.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말씀으로 살아간다. 할렐루야. 배가 고파도 빵을 훔치거나 자기 욕구를 채우지 않는다. 이게 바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말씀으로 살아가요. 말씀으로. 예수 믿는 사람은 마귀들의 유혹이나 지시에 따르지 않아요. 그걸 말하고 있는 거라. 그래서 어떤 사람이 길가에서 빵으로 어린아이에게 꼬셔요. 그래도 그 어린아이는 넘어가지 않고 나는 빵보다 엄마가 좋아요. 그 말과 똑같은 거예요. 엄마하고 부를 때 유괴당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똑똑한 꼬마인지 몰라요. 그래서 마귀는 돌도 떡이 되게 할 수 있어, 이렇게 매직으로 꼬십니다. 매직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사탄에게 놀아나지 않아요. 물질의 유혹, 돈의 유혹으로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고기는 물을 먹고 살 뿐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가는 방법은 말씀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인간의 욕구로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오늘 말씀의 가장 귀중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참 좋아해. 말씀을 참 좋아해. 왜 그런지 아세요? 왜 예수님께서 갑자기 말씀을 딱 가지고 나온지 아세요? 그것도 신명기 말씀을 딱 가지고 나와요. 지금. 마귀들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뭔지 아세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마귀들은 어둠을 좋아해. 말씀은 빛이야, 한마디로. 이 말씀 앞에서는 제일 꼼짝 못한 게 마귀 사탄이야. 할렐루야. 우리는 그걸 잘 못 보죠. 마치 그 주보에 있는 영혼을 우리가 못 보는 것처럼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완전히 1라운드에 그롭기로 떨어진 거야. 그래서 다시 정신을 차리고 마귀가 다시 예수님을 유혹해요. 예수님을 거룩한 성전 꼭대기로 데려갑니다. 그래서 두 번째 시험은 무슨 시험일까요? 거기 한번 봅시다. 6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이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냐 그랬습니다. 두 번째 시험은 무슨 시험이에요? 똑같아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여기에 추가된 것은 마귀도 말씀을 가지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거기에 보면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기록되었으되 나오잖아요. 그죠? 이제 사탄도 막 말씀을 탁 포장해서 가져온 거야. 위장된 말씀으로. 그래서 기록되었을 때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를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져오니까 사탄이 깜짝 놀랐어요.
말씀을 대적할 줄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사탄도 두 번째 나온 것은 특이한 점 뭐인고 하니 똑같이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것을 거부권 행사하는데 위장된 말씀을 가지고 탁 나와. 이게 바로 어디에 나와요? 시편 91편 11절 12절에 똑같이 나옵니다. 원래 그 말씀이 아니거든요, 사실요. 마귀도 말씀을 참 잘 알아요. 이게. 그런데 그 말씀을 자기 입장으로 해석해. 항상. 말씀을 잘못되게 하나님의 뜻과 다르게 바꾸어 놓아요. 그냥 싹 바꿔 놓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했죠? 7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랬어요. 예수님은 항상 기록되었으되 written 이란 말씀을 써요. 예수님도 똑같이 말씀을 가지고 또 나오세요. 여기서 보면은 예수님도 구약에 똑같이 신명기 말씀을 가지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사실 신명기 6장 16절의 말씀이 여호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내용이 뭐인가 하니 마사라는 지역이 있었어요. 마사의 르비딤이라는 큰 암석에서 그것을 모세가 때려서 바로 물이 나오게 하는데 그때 바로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유혹에 빠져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모세에게 이게 지금 하나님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막 짜증을 내면서 모세를 막 괴롭혔어요. 모세가 너무너무 화가 난 거죠. 이게 하여튼 인간은 자기가 배고프고 목이 마르고 힘들면 무조건 짜증을 내는 게 인간이에요. <laughs> 그렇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인간을 받아줄 수밖에 없는 거라고. 그게 바로 오늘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랬어요. 믿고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의 정체성이에요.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이게 바로. 그래서 두 번째 시험까지 딱 모든 걸 말씀으로 대결하니까 이제는 사탄이 마지막 핵심 카드를 가져 나온 거야. 원래 세 번째 카드에 그 시험을 하려고 첫 번째, 두 번째 카드를 내밀었던 거거든요. 마지막 히든 카드를 뽑아내. 그게 세 번째, 사탄 마귀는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려가 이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매직도 통하지 않고 내가 말씀으로 싹 위장했더니 결국 그것도 넘어가지 않고. 우리 8절 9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할렐루야 그랬어요.
자기에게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네가 세상을 섬기라, 우상을 섬기고 이단이 되고 이런 것들과 비슷한 것들이에요. 그러면 그 조건은 세상 부귀영화야. 우리들은 세상 부귀영화를 갖기 위해, 얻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다 넘어가는 거죠, 마귀한테. 예수님께서는 전혀 <laughs> 반응하지 않았어요. 우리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아, 예수님이시니까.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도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오늘 그걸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왜 예수님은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어도 전혀 반응하지 않으셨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우리 10절을 봅시다. 일단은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딱 말씀했는데 사탄이 깜짝 놀란 거예요. 왜 내가 하는 말에는 반응하지 않지? 그분은 있잖아요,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와 거룩한 영광으로 이미 가득 차 있었어요. 이 세상에 죄 많은 영광의 눈이 들어오겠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원리를 발견할 수가 있어요. 배가 부르면 밥 먹으라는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할렐루야. 배가 잔뜩 부르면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 나를 꼬여도 별로 냄새가 그렇게 크게 나타나지 않아요. 하나님 아버지로 배가 부르셨기에, 성령이 충만하셨기에 세상의 영광이 보일 리가 없지요. 할렐루야. 여기에서 우리는 value, 가치를 우리는 찾아요. 제가 전공이 기독교 윤리거든요. 제 스승이 쓴 첫 번째 기독교 윤리의 첫 번째 시간에 이 책을 다 꺼내더라고요. 참가치 발견. 그래서 이 책에서 보면은 가치란 무엇인가 처음에 가르쳐 준 거예요. 쉽게 풀이해서 가치란 내가 가장 귀하게 여기고 있는 것, 바로 그것이 아닌가. 사실 사람들은 자기가 귀하게 여기고 있는 것을 찾아서 움직인다. 그것이 돈, 권력, 명예일 때도 있고 건강이나 정의 또는 자유, 평화, 사랑일 경우도 있다. 아니면 그 어떤 사람에게는 순결과 성스러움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첫 번째 가치의 기준을 말씀으로 뒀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아들은 첫 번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가치의 기준 1위로 놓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녀가 가치의 첫 번째인 사람은, 교인은 맨날 자녀 얘기만 해. 돈의 가치가 첫 번째인 교인은 맨날 어디 가면 돈 이야기, 사업 이야기만 해. 그런데 있잖아요. 말씀의 가치가 첫 번째 있는 사람은 말씀은 생명보다 귀하나이다, 이렇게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는 말씀의 가치 1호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께서 10절에 이야기했죠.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 번 다 말씀으로 답을 줘요. 그래서 10절의 말씀은 이에 예수께서 말씀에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이 말씀은 아마 신명기 6장의 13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이 말씀을 했던 거예요. 거기서 우리가 보면은 여기는 경외라 나오는데 경외, 피어, 경외가 아니라 이런 경배로 바꿨어요. 참 근데 우리 한국말에서는 경외나 경배나 비슷하게 느껴지잖아요. 영어는 확 달라도. 그래서 여기서는 예수님께서 기록되었으되 신명기 6장 여기 몇 절이죠? 13절에 기록되었으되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딱 그렇게 합니다. 할렐루야. 여기서 경배란 것은 헬라어로 προσκυνέω예요. προσκυνέω. 그러니까 프레라는 것은 앞을 향해서 향한다는 뜻이고 σκηνέω는 뭐예요? 바로 입을 맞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경배라는 것은 내가 앞으로 나가서 입을 맞춘다는 것이에요. 세상 이야기가 하나도 들리지 않아요. 그분과 키스를 하고 있을 때 이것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내가 예배를 드리는데 세상 것이 생각나고 세상 이야기 들리면은 지금 사탄의 유혹에 빠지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이 사탄 마귀의 공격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을 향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란 우리들의 마음이 완전히 하나님을 향해 입을 맞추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배는 내 마음을 하나님께 송두리째 드리는 것이 예배예요. 주님과 키스하는 거. 키스를 한다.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으로 배부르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으로 배부르면 하나님께서 은혜로 돈도 주고 먹을 것을 다 해주세요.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주셔야지 그게 진짜야. 내가 벌어서 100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100불, 그게 더 진짜라니까요. 하나님으로 배불러 있으면 그분이 권세와 능력도 주십니다. 이게 예배예요. 다 같이 προσκυνέω.
그게 예배란 뜻이에요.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누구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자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말씀으로 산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영광이 보이지 않고 프로스케네오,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입니다. 성령에 이끌려 주님께서 40일 동안 광야에서 마귀들이 시험을 받습니다. 여러분, 40일 작정기도 한번 해보세요. 체질이 바뀝니다. 체질이 개선되는 바로 기간이 40일이에요. 다이어트도 40일을 성공하면 성공해요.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무엇인가? 40일을 채우는 거예요. 40일을. 이게. 다 같이 40일 한번 채워봅시다. 내일부터 여러분 작정기도 한번 해보세요. 내가 40일 동안 이걸로 작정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들어주고 마귀 사탄이 물러가는 기간이 40일입니다. 마귀는 돌로 떡을 만들라고 하고 성령 꼭대기에 뛰어내리라고 하고 자신에게 절하라고 시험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사탄아 물러가라 하는 거야. 그리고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 돼요. 이것은 하나님을 거부하고 마귀의 권세에 복종하는 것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11절 읽고 끝내겠습니다. 시작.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여러분, 마귀가 예수를 떠났어요? 예수님이 마귀를 <laughs> 떠났어요? 빛이 오면 어둠이 사라집니까? 어둠이 오면 빛이 사라집니까? 그렇죠. 빛이 오면 어둠이 사라져요? 그럼 어둠이란 것을 정의하면 뭐의 개념이? 빛이 없는 거야. 알겠어요? 어둠이 빛을 몰아낸다면은 이상한 거잖아요. 그렇죠? 네. 이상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아침이 밝아온 것은 빛이 태양이 떠오르기 때문에 어둠이 싹 물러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내 존재 가치입니다. 내 안에 주님이 계시면 나의 어둠이 싹 물러가요. 내 안에 말씀이 있으면 사탄이 확 물러가요. 할렐루야. 이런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